자, 간다!
라임튜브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뽀뽀야 비켜라. 딴따란. 예전에 우리가 보드게임을 했었죠, 이걸.
네.
그죠? 근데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어요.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는데요. 자, 이렇게 스카이 빌딩처럼 이렇게 쭉 올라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자, 이렇게 머리 대고요. 망치로 빵! 빵! 때리면 이렇게 손바닥이 빵 치면서 이런 게임입니다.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게요. Let's play!
Let's play!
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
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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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
아, 싫어.
아빠인데? 돌릴게요.
아이, 3 3 3
3.
자, 1인데 녹색 1이, 와!
1.
녹색 1이 이거 녹색은 쉽고 노랑은 조금 어렵고 그 다음에 빨강은 되게 어려운 거예요.
녹색이 제일 쉬운 건데.
하나, 둘,
맛있어요. 정우야, 벗어. 너무하냐?
제발 빨간색.
자, 정우 돌려주세요.
빨간색! 빨간색!
3. 오, 세 번이나 치는데 노랑이 조금 어려워요. 노랑. 승그리 승그리 승승승승승 승승승승승. 아라라라라라라.
살았다!
아, 잠깐만, 두 번 더 나왔어. 이거 어려워.
와, 살았어.
안 올라가. 아, 맞출 수 있었는데. 아.
외로 외로.
자, 돌아갑니다. 돌아갑니다.
시작.
돌아갑니다. 2. 자, 해보자. 정우. 아, 안 올라갑니다. 자, 잘해. 꽉 잡아. 하나, 둘, 셋. 아, 첫 게임은 아쉽게도 아빠가 졌어요. 1대 1대 0.
예!
아. 다시 한번 해볼 거예요?
네!
이번에 상금이 더 많이. 더 많이, 오케이? Yes. 우후!
와, 심한데.
완전 많이.
빨간색!
아, 자, 세게 쳐, 라임아. 자, 간다! 오, 얼굴 안 맞았어요. 아, 어떻게 된 거야? 자,
빨간색이 어떻게 돼?
라임이가 세게 쳤어요. 뭐가 나오나?
초록색! 초록색!
제발.
자, 라임이 도전합니다.
아.
<laughs> 먹겠다는 의지로 지금 입을 벌리고 있어요. <laughs> 자, 갑니다.
맛있다.
코스미 났네요. 라임이 할아버님 안녕하십니까.
라임이 할머니.
웃기고 재밌는 게임 계속하고 있어요. 자, 이번엔 아빠 차례입니다.
제가 쳐주시죠. 1 1 1.
이요
생크림
맞춰봐라 맞춰봐라 맞춰. 가! 가!
아!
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노란색, 맞았어.
Oh yeah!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라임 아빠는 빵점, 라임이는 한 번 맞았으니까 1점, 정우도 1점.
1점. 1점.
동점이에요. 아, 우승자를 가려야겠죠, 우승자를.
아,
그쵸?
저 우승.
마지막 게임, 렛츠 플레이! 됐어.
아!
녹색 두 번.
아, 미안.
붕붕붕붕붕붕붕붕. 와!
아, 코! 아, 코 들어갔어요.
Pie Face sky high 게임은 라임이의 승리로 끝났습니다.
하이, 하이. 아.
야!
자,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!
여러분, 재밌었다면 댓글과 구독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!
바이바이.